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한국 가요계는 그야말로 연일 화제와 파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를 둘러싼 새로운 시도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며 그 어떤 때보다 역동적인 분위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한가운데서 주목받고 있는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한쪽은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선언하며 업계 거물 프로듀서들과 손잡은 김용빈과 다른 한쪽은 최근 대규모 직원 해고 사태로 충격을 안긴 이찬원 소속사의 내부 갈등입니다. 이 두 사건이 여러분께 어떤 흥미로운 시사점을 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최근 트로트계에서 예사롭지 않은 존재감을 과시하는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십분 살린 음악을 선보이는 가수라고 말하고 하며, 실제로 용빈은 오랜 시간 축적해온 트로트의 맛과 멜로디를 보존하는 동시에 젊은 청취자들의 취향에 발맞춘 혁신적인 편곡과 음향 디자인을 결합해 독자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트로트에 별다른 관심이 없었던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도 주목받게 된 겁니다. 바로 이 용빈이 최근 최고의 음악 프로듀서들과 협력해 신선한 노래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되었는데요. 엔터테인먼트적 요소만 노리는 게 아니라 예술적으로도 높은 완성도를 지닌 작품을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국내 최고의 작곡가와 음향 엔지니어 등이 이미 참여 확정을 지었다고 하니 업계 안팎에서는 김용빈이야말로 다음 세대 트로트 혁명을 이끌 주인공이 될 거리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그런 파격 덕분에 그의 무대가 열리는 곳마다 전통의 한계에 머무르지 않는 다채로운 퍼포먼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주 미스터 트롯 삼의 김용빈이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측에서 흘러나온 정보에 따르면 현대적인 조명 기법과 음향 효과가 과감하게 도입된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음악 자체만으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시각적 직관적 체험을 선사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또 다른 주인공 이찬원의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대규모 해고 사태로 충격을 안긴 이찬원 소속사의 내부 갈등과 관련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무려 아흔다섯 명의 직원들이 한꺼번에 회사를 떠나게 됐다고 하니 업계가 출렁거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경영 악화에 따른 구조조정 같은 이유가 아니라 일부 직원들이 이찬원의 향후 오 년간 커리어 계획을 외부로 유출하려 했다는 혐의가 드러나면서 벌어졌다고 하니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속사 측 설명에 따르면 이찬원은 데뷔 후 급격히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이나 다양한 신사업 같은 장기 계획을 심도 있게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기밀 정보가 일부 직원들에 의해 다른 기획사나 경쟁사에 넘어갔다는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회사와 아티스트 사이의 신뢰를 무너뜨린 배신 행위였던 셈이죠. 결국 이찬원은 팀에 남아있는 이들의 피해와 자신에게 쏟아지는 우려를 최소화하기 위해 냉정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무엇보다 해고된 직원들이 대부분 이찬원의 초기 시절부터 함께온 사람들이었다고 하니 이 사건이 주는 충격이 더욱 큽니다. 힘들 때부터 함께 고생하며 성장해온 식구 같은 존재들이 한순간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 비밀스러운 정보를 빼돌렸다는 점에서 이찬원 입장에서는 배신감도 컸을 텐데요. 이처럼 김용빈과 이찬원의 행보는 상반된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음악 혁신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여는 한편 이찬원은 소속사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단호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두 아티스트 모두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전통적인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혁신과 도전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찬원과 김용빈이 이끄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